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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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마지막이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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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빨리 하죠, 더 빨리, 더, 더.
할만하지? 이 달리기는 결국에 앞으로 뛰어야 되지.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앞으로 뛰어야 돼. 그 앞으로 뛰어야 되는데 수평저항 운동기구라 그래서 우리 저항을 뒤에서 잡아줄 거야. 그러면 앞으로 끌고 갈 때 힘이 들까요, 안 들까요? 많이 들지. 그걸 너무 많이 하면 느려질 수도 있어. 이해되니? 그러면 이걸 끌고 앞으로 가면 무거운 걸 끌고 가니까 힘은 좋아져. 근데 반대로 몸이 느려질 수도 있겠지. 맞지? 근데 내가 저 앞에 갔다? 저 앞에 갔더니 이제는 얘가 뭐야? 날 계속 끌어, 안 끌어? 끄네. 그럼 끌려올 땐 내 몸이 어떻게 될까? 가벼워지겠지. 그때 굉장히 빨라져, 몸이. 그래서 끌고 갈 때는 힘이 세지고 끌려올 때는 몸이 빨라져. 그 훈련을 하는 거야. 그래서 끌고 가고 끌려오고 하면서 힘도 세지고 몸이 빨라지는 훈련이야. 몇 프로 운동해야 된다고? 100% 안 할 거면 하지 마. 알았어요, 우리 선수들? 자, 착용하는 방법 알려줄게. 자, 전력 질주 준비 시작. 멈춰. 오케이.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만세하고 돌아. 요 꽃갈 앞에 와서 전력까지 뛰고, 전력까지 뛸 거 안 뛸 거면 뛰질 마. 하질 마. 전력까지 와서 여기 앞에서 제대로 한번 멈춰보자. 준비, 고! 자, 여러분들 브레이크를 어디서부터 걸었냐면 여기서부터 걸었어. 안 돼. 최대한 이 앞에 와. 앞에 와서 최대한 앞에서 한 방에 멈출 준비해. 준비, 고! 멈추는 거 쉬워, 안 쉬워? 쉽지 않지? 다시 가. 준비, 고! 오케이, 뒤 돌아. 고! 자, 세 번 더. 준비, 고! 고! 준비, 고! 마지막 한 번 더. 고! 오케이, 그 느낌이야. 우선 이거 몸 한 번 풀었다. 교체.
빠르게, 그렇지, 좋다. 좋아, 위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안 하면. 야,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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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야, 천천히 하면 의미 없어. 빨리, 빨리 해, 빨리. 최선 다 해봐, 해봐, 해봐. 투수든 어떤 역할을 해? 잡아주고 또.
힘을 모아주죠.
맞아. 힘을 모아서 방출을 시켜주는, 출력을 만들어주는, 추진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 그지? 그러니까 얘가 세면 어떨까? 공도 당연히 셀 것이고 방망이도 세지겠지. 그지? 자, 이번엔 앞다리 제동력은 어떤 역할을 할까? 브레이크를 세게 걸어. 우리가 운전하다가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면 몸이 어떻게 되나? 앞으로?
쏠립니다.
펑 쏠리지. 살살 밟으면 덜 쏠리지. 그래서 이 훈련은 뭐냐? 갈 때는 오른발로 깽깽, 오른손잡이 손 들어봐. 왼손잡이? 왼손잡이는 갈 때는 왼발로. 왼발이 추진력이잖아. 맞지? 그래서 갈 때는 오른손잡이는 오른발로 가는 거야. 오른발로 깽깽이서 가는 거야. 올 때는 제동다리가 어느 다리야? 왼다리지. 올 때는 왼발로 깽깽이해서 오는 거야. 갈 때는 추진다리 힘, 올 때는 제동다리 힘 키워주는 훈련이야. 정확하게 이해됐지? 자, 1번, 3번, 5번 준비. 갈 때는 추진다리로, 올 때는 왼발 깽깽이로 3번, 2번, 한 번만 할 테니까 최선 다해보자. 자, 준비, 고! 야, 이게 뭐야? 왜 약해? 왜? 그렇지. 빨리 가. 여기서 추진해. 빨리 추진해. 빨리 추진해. 빨리 추진해. 그렇지. 제동, 제동, 제동. 야, 세 번이야. 세 번. 한 번밖에 안 남았어. 빨리 가. 제동, 제동, 제동. 자, 준비, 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우가 어디 있어? 아우가 어디 있어? 몸으로 보여줘. 몸으로 보여줘. 몸으로 보여줘.
밀어, 밀어, 밀어.
야, 왼발 추진력, 야, 제동력 안 쓸 거야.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그렇지. 자, 준비, 고. 빨리 와. 빨리 힘써. 힘써, 힘써. 왼발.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빨리 추진, 빨리 추진, 추진, 추진. <laughs> 왼발, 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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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동. 마지막. 가, 빨리 마지막 한 번이야. 빨리 가. 야, 두 번, 한 번밖에 안 남았어. 제동 안 쓸 거야. 제동 안 쓸 거야. 자, 준비, 고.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빨리 가, 빨리 가. 제동, 제동, 제동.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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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우, 야, 제동 걸리는 느낌 들어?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교대. 라스트 한 번. 빨리 빵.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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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야, 그거, 그거. 자, 준비. Go. 와. 강산아, 강산아. 너 왼발 힘 하나도 못 쓴다. 하나도 못 쓴다. 빨리 왼발로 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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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빨리 가. 마지막이야, 마지막. 힘내. 그렇지. 그 탄력 이용해. 그 탄력 이용해. 왼발, 왼발, 왼발. 자, 두 번 준비. Go. 와. 야, 두 번밖에 안 돼. 두 번밖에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힘 써. 야, 몸 안 쓰냐? 몸 안 쓰냐? 빨리 써. 자, 준비. 두 번 go. 마지막 한 번. 야, 힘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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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봐. Last one, 가, go. Last one, 준비, 준비, 준비. Go, go, go. Last one이야, last one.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교대. 야, 용 써, 용 써, 용 써, 용 써. 용 써. 최선 다해, 최선 다해, 최선 다해. 야, 최선 다해. 뭐해? 최선 안 다하고 뭐해, 뭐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힘써, 힘써, 힘써.
더, 더, 더! 빨리 멈춰, 빠르게! 자, 준비.
야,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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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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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그렇지, 그렇지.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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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빨리 멈춰, 오케이! 자, 빨리, 빨리, 더 빠르게! 더 쭉쭉, 빨리 멈춰! 오케이.
너무 빨라.
무릎 더, 무릎 더, 무릎 더 들어.
아, 몸은 빨리 오는 거 아닌데.
무릎 더 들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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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무릎 올려, 무릎 올려, 무릎 올려. 한 개도 안 되냐, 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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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높게, 높게. 더, 더, 찍어, 찍어! 나한테 안 부럽니다. 아! 풀어줘? 싫어. 자, 바로. 그렇지, 빠르게. 더 쳐, 더 쳐, 더 쳐. 더, 더, 더.
야, 100% 안 할 거면 무릎 올려, 올려.
자, 출발. 느려, 느려, 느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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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제발.
잘했어. 자, 쭉 좋아.
와, 빨리 와, 빨리 와.
쭉쭉쭉쭉.
무릎 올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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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려, 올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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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들어, 무릎 들어, 무릎 들어.
예!
전력으로 한다, 오케이?
예!
다시, 자.
목소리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한번. 그럼 다시.
자, 다시 준비, 오케이? 예! 오케이! 자, 1, 3, 5, 준비, 고! 자, 그렇지! 더 하이, 더 하이, 더 하이, 더 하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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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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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무릎 올려, 무릎 올려, 무릎 올려, 무릎 올려, 무릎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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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더, 더, 더.
자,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바로 턴. 무릎 들어, 무릎 들어. 또 굴러가, 또 굴러가. 더 차.
굴러, 굴러.
굴리지 마라. 더 차, 더 차.
두 개 하나 잡고. 더 차, 더. 더 차, 더, 더, 더. 더 하이, 더 하이, 앞으로 와.
더, 더 쳐, 더 쳐, 더 쳐. 더.
자, 바로 턴. 더 쭉 와.
어유, 살살 할 거면 하지 마. 최선 다해봐.
어이, 아크로바틱. 더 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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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이야, 마지막. 기운 내, 기운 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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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마지막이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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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빨리, 더 빨리 하자, 더 빨리, 더, 더. 올리라, 빨리. 빨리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더 올리라, 더 올리라, 더 올리라.
더 차, 더! 더!
이 상태에서 오른쪽 축다리가 뭘까? 밀고 나가는 추진력 아니야? 방망이도 마찬가지, 투수나 빠따나 마찬가지 아니야? 이 축다리가 뭐야? 에너지를 모아서 나가주는 거 아니야? 에너지를 모아서 던져주는 거 아니야? 이 다리 훈련이니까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강력하게 멈췄다가 폭발적으로 나가는 연습이다. 집중. 1번, 3번, 5번, 나머지 2, 4, 6번 뒤로 빠져. 1, 3, 5 나와. 자, 준비. 3번. 뭐야, 시작도 안 했어. 자, 준비. 고! 야, 돌아. 전력으로 안 할 거면 하지 마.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서 빨리 멈춰, 멈춰. 빨리 멈춰, 빨리 출발해. 빨리 출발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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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자, 돌 때 벨트를 안 돌아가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 벨트 돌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2, 4, 6, 고! 빨리 가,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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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서. 빨리 가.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빨리 가. <clears throat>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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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빨리 가. 준비, 시작. Go, go, go. 자, 벨트 잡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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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야, 빨리 안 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준비, 고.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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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빠르게.
결국에는 공이 빠르고 비거리가 멀리 나간다는 얘기는 몸이 무지하게 빠르다는 얘기야. 맞아, 안 맞아? 우리가 자동차가 빨리 달리려면 엔진이 튼튼해야 되지. 엔진이 타이어를 무지하게 빨리 돌려줘야 빨리 날아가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결국에는 야구를 잘하려고 그러면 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야 돼? 몸이 중요한 거야. 몸이 빨라야 돼. 이 훈련하는 이유는 뭐야? 몸을 빨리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 훈련할 때는 살살 하지 마. 내일은 없어. 오늘만 태워. 다 죽여. 최선 다해. 몸이 빨라지는 훈련이야. 납득됐어? 1번, 3번, 5번 출발을 할 건데 앞으로 전력으로 갔다가 뭐해? 뒤로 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돌아! 여기서 추진해! 빨리 빨리! 그렇지. 벨트 잡고 돌아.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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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넘어와! 빨리 넘어와! 넘어와! 빨리 가! 그렇지, 가! 빨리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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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준비! 고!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야, 로빈이, 로빈이, 점점 처진다, 처진다. 야, 몸이 느린데 어떻게 빨리 뛸 거야? 몸이 느린데 어떻게 빨리 던질 거야? 빨리 안 뛰어! 빨리 안 뛰어! 자, 준비. 1, 3, 5, 고! 야, 백씨, 빨리 안 뛰어! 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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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진다, 처진다. 뒤로 빨리 갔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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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돌아가, 돌아가야 끝나. 준비, 고! 최선 다해, 최선 다해. 다 뽑아내. 내일 없어, 내일 없어, 내일 없어. 빨리 가, 와, 와, 와. 자, 준비, 고! <clears throat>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내일 없다, 내일 없다. 오늘 다 태운다. 점점 처지고 있어, 점점 처져. 자, last one, 준비, go! 벌써 지친 거야, 벌써 지친 거야. 안 보여줘, 안 보여줘. 빨리 가라. 그렇지, last one이야, last one, last one, last one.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준비, go! 아, 세 번 다 했나? 교대. 미안해. 몸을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천천히 하는 건 의미가 없어. 최선 다해보자. 자, 1번, 3번, 5번. 자, 준비. Go!
넘어갔다. 빨리 가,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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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빵 치고 나가. 여기서 빵 쳐, 빵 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준비, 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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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가. 운동 설렁설렁 할 거야. 빨리 뒤로 가. 최대한 빨리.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준비, 고. 와, 와, 와. 빨리 일어나. <laughs> 빨리 일어나. 일어나는 것도 훈련이야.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가서 더 추진해봐. 준비, 고. 와, 와, 와. 넘어와. 빨리. 강산아, 강산아. 야, 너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한 거야. 제일 중요한 거. 그렇지. Last one. 자, 준비, go. 와, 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가라. <clears throat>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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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뛰어!
자, 준비, go! 최선 다해, 최선 다해, 최선 다해. 야, 마지막 세트야, 마지막 세트. 야, 야, 마지막 세트야, 마지막 세트. 빨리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준비, go. 야, 힘써. 마지막이야, 마지막. 힘써, 힘써. 마지막, 마지막. 자, last one, go. 야, 여기서 설렁하면 안 돼. 한 번밖에 안 남았어. 설렁하면 안 돼. 의미 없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근데 쓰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예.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우리 선수들 또 주목. 주목. 빨리 전력 질주 갔다가 빨리 넘어가. 자, 세 번 빨리 가. 빨리 넘어가. 그렇지, 빨리 가. 한 번, 한 번. 야, 용서봐. 마지막이야, 마지막. 그렇지. 준비, go! 와. 너 마지막 안 뛰었어. 너 한 번 더, 너 한 번 더, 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 세 번 안 뛰었어.
멀리, 멀리, 멀리.
오케이. 가. 오케이. 교대. 영어로 뭐야?
파워.
힘이 영어로 파워야? 힘은 스트렝스라 그래. 힘이 좋으면 팔씨름을 잘해. 힘이 좋으니까. 너랑 너랑 팔씨름을 했어. 네가 이길 수 있어. 왜? 힘이 좋으니까. 그럼 파워는 뭘까? 다른 개념이야. 파워는 뭘까? 그 힘을 빠르게 쓰는 능력. 굉장히 뻥 하고 폭발시키는 능력이 파워야. 그럼 야구 선수는 힘이 좋아야 돼? 파워가 좋아야 돼? 파워가 좋아야 돼. 그래서 순간적으로 힘을 빵 쓰는 애들이 말라도 힘을 빵 쓰기 때문에 공이 빠른 거야. 그러니까 야구 선수는 힘을 키워야 돼? 파워를 키워야 돼? 파워가 우리말로 뭘까?
순발력이야. 순발력. 그래서 순발력을 가장 키우는 가장 좋은 훈련이 제자리 멀리 뛰기야. 그래서 세 번 연속해서 빨리 가야 돼. 최대한 빨리. 힘을 빠르게 써야 되니까. 이해됐지? 세 번. 그리고 올 때는 뭐야? 전력이야. 자, 여기서 내가 세 번 만에 연속으로 갔는데 저길 못 넘겼네. 그럼 어떻게 될까? 전력으로 넘어가. 뛰어서 넘어가. 그리고 올 때 전력으로 오는 거야. 그리고 연속 세 번, 두 번, 한 번, 끝. 자, 준비. 1번, 3번, 5번 나와. 연속 세 번이야. 저기 못 넘어가 봐. 넘어가. 자, 준비. 고! 연속 세 번. 하나, 둘. 그렇지. 야, 좋다. 빨리 넘어와. 빨리.
많으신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되게 시간 낭비죠. 오늘 우리 선수들께 또 이렇게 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감사합니다. 우리 선수들 오늘 운동 한번 해봤는데 100% 운동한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죠? 예! 평소 때도 100% 열심히.
박수 한번 합시다, 우리.